자, 보스타임 가질게. 보스타임. 자, 여러분, 제가 저번에 메리니 길드원 분께서 기어도 보스를 가는데 잘못하고 하드맥으로 입장하시는 바람에 제가 해방캐를 못 깼습니다. 그래서 한 줄을 날리고 있었는데 다행히도 크리티아스 밀었습니다. <laughs> 크리티아스 퀘스트 1시간 정도 걸려갖고 밀어갖고 이거 받아왔고요. 그래서 얘를 써서 지금 바로 해방 퀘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해방 퀘스트로 갑니다. 잘 죽어! 어? 이 정도는 아니구나. 어? 왜 이렇게 써 이거? 잠시만요. 저만 렉 걸리나요? 이거 렉 걸리는데 또? 아, 일체구나. 아, 깜짝이야. 그래, 이게 맞지. 아, 난 존밖에서는 죽일 줄. 자, 제네시스 퀘스트 완료! 해방하러 가자. 근데 진짜 제네시스 패스는 GOAT인 것 같습니다. 리얼. 바로 수은가요? 뭐 수은은 버프가 필요 있겠습니까? 그냥 가서 두드려 패고 오겠습니다. 저 1억 풀마단입니다, 여러분. 자고로. Go. 아, 노블은 쓸걸. 그래도 노블은 쓰자. 왜 공짜로 주는 거를 굳이 안 쓰고 그래. 공짜 주는 건 써야지. 반밥에도 먹어도 될 것 같아. 그래도 뭐 몸판 물렸다가 먹어도 되잖아. 뿌리기도 마일리사는 공짜인데 뭐. 마슈루도 뭐 월초돼서 다시 공짜잖아 거의 뭐. 이러면 풀도핑이겠죠? 갑시다. 가자 극딜. 우후 좋아. 커트. 오리진은 아끼자. 3패에서 그냥 싹 써버리게. 가자. 죽을 준비. 지금 바로 오리진 써버리기 그냥 죽자. 여지없이. 안 죽네? 그럴걸. 그냥 다 쓸걸. 그래도 잡았잖아. 자, 제네 해방캐 스우까지 완. 아, 이거 잡아. 아, 뭐 그냥 나갈 뻔했다, 씨. 자, 뭐 하나 주나? 오오오, 블랙하트! 뭐야, 이게 여기서 왜 또? 아니, 개꿀이잖아, 이거. 완전 블랙하트 지금 노다진데. <laughs> 야! 와, 37억 실화예요? 월초 되니까 미친! 이러면 토끼 장수 하나 그냥 공짜로 샀어요. 자, 그 다음 이거 안 되겠다, 여러분. 일단 군단장 다 두드려 패야겠어. 가자, 여기서 완! 자, 데미안까지, 하드 데미안 군단장 해방 퀘스트까지 완료입니다.
까비. 마기다는 당연히 안 나오죠. 지금 뭐요, 일사천리인데요 완전. 아, 데미야 좀 부족하구나. 지금 이게 부족하구나. 그럼 이럴 때는 내가 보스를 한 마리 잡고 오면 돼요. 고. 가엔슬은 군단장 그걸 안 주죠. 가엔슬은 아예 군단장이 아니잖아. 가엔슬이 군단장이면 그것도 웃기다. 그렇게 귀염귀염한 캐릭터가 군단장이야. <laughs> 가엔슬이 군단장. 생각도 안 해봤습니다. 그렇지. 카트. 뭐 거공을 주진 않겠죠? 혹시 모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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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거공도 하나 먹어줍니다. 이게 무슨 일입니까?
따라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52억입니다.
앞으로.
지금 불하 36억, 거공 52억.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거 해방캐 계속 좀 밀어도 되죠, 여러분? 이건 밀어야 될 것 같아. 어쩔 수 없다. 깝시다. 윌입니다, 이번엔. 여기는 그냥 오리지 바로 박을게. 시간 빨리 쿨 타임 돌리기 위해서. 그리고 넘어가서 바로 넘겨주세요. 와, 근데 마드소 때문에 너무 좋겠다. 진짜 국밥 메타인데 그럼 바로 내가 낄 것 같아. 근데 이렇게 바람은 잘 뜨지가 않기 때문에. 아! 다 뚜까버렸네? 오! 근데 이게 지금 아픈 게 해방캐 때문에 아픈 거죠? 이게 피격 데미지가 그게 올라갔었나? 맞지? 나도 오랜만에 윌하니까 이렇게 잡는 거네요. 매번 뒤집는 하다가. 죽나요? 끝! 자, 이제 군단장 퀘스트 윌도 끝이 났습니다. 가자! 아, 여기는 아무것도 안 뜨네요. 솔직히 뜰까봐 좀 약간 긴장되셨죠? 뜨면 좋은 건데. <laughs> 이제 그 다음에 잡아야 될 게 495니까 아, 검마나 균캐리 필요한 거구나. 와, 잠깐만, 검마요? 검마를 또 1시간 패라고? 예? 그러자. 야, 안되겠다. 검마 가자, 씨. 야, 오늘 몰라. 오늘 이 기세면 검마 잡고 창배 뜰 수도 있어. 자, 그럼 좀만 찍고 가자. 까짓 거 검마 잡으면 되지 뭐. 씨, 뭘 무서울 게 뭐 있어. 7개. 글자님 안녕하세요. 로아에서 넘어온 메린이입니다. 무턱대고 제네시스 패스를 구매했는데 챌린저스 서버에서 끝까지 있으면 저도 해방을 할 수 있을까요? 열심히 하시면 돼요. 안 될 거 없습니다. 고인물분들이야 진짜 당연히 이제 현질하고 해방을 빨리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천천히 다른 이제 유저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친구분들 계시면은 같이 하시면 재밌게 즐기실 수 있어요. 그럼 그러다 보면은 결국 해방까지 달릴 수 있습니다. 네, 로아에서 또 그래서 우리가 나온 게 바로 로켓 아이 땡스죠. 개인 간에 혹시 거래가 불편하다, 혹시나 좀 사기당할까봐 두렵다, 겁난다 하시는 분들, 우리 개그맨 이상준님이 모델로 함께 하고 계시는 우리 로켓 아이 땡스입니다. 모든 거래 클릭 한 번에 100초 만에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회원 가입하시면은 1000 마일리지를 드리고 있고요. 여기 메이플 스토리부터 우리 던파까지 또 여러분들이 혹시나 하시는 게임이 있다면은 여기서 실시간 거래가 활발하게 하고 있으니 혹시나 개인 간의 거래가 불편하거나 너무 좀 사기에 좀 두렵다 하시는 분들 구경 한번 오셔서 괜찮으시다면은 한번 애용해 보시는 걸 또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 제발 데카 우선 깎이지 말자. 깎여서 3패스 깎여야 된다. 여기는 의미가 없다. 깎이면. 여기서는 최대치 줄 수 있는 데카는 1. 그 이상은 못 줘. 주면 안 돼. 오! 이런 실수 조심하셔야 돼. 방금 전에 이거 이동기 실수했을 뻔했죠? 극딜도 딱 돌았거든? 이번에 땅깨 피하고 쓸까? 때려. 아, 욕심 부렸어. 아까처럼 하다가. 욕심 부렸어. 욕심 부렸어. 그냥 안 해도 되는데. 렌은 내가 봤을 때 해방하면 진짜 극딜 딜 로스 없이 잘 나올 것 같아. 이 킷다운이다 보니까 그때만큼 킷다운 안 하는 게 엄청 클 것 같아요. 3패는 그냥 넘기지, 아, 써야 될 것 같아? 오케이. 내가 극딜을 10% 못 가나? 난 날 믿어볼게. 아이, 씨발, 써, 그냥. <laughs> 그냥 써. 깔끔하게 끝내. <laughs> 그냥 끝내. 애매하면 끝내. 자, 4패 갑시다. 내가 튕기거나 헛짓거리만 하면 돼. 이건 내가 그냥 진짜 헛짓거리 하지 않는 이상 못 깰 수가 없습니다. 이제부터는. 맞죠? 창조로만 패는 이유가 있냐고요? 이게 최종 데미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걸로 패는 겁니다. 얘는 이제 물약을 사용을 못해요. 최종 데미지를 올리는 대신에 물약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자, 이번 그때 끝내보자 우리.
수호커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작가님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항상
어우, 어서오세요. 제발 좀만 더. 개새끼야. <laughs> 제발 여기서 설마 또 쉴드? 제발 나쁜 놈아. 0.8% 남았다 이 개자스가. 제발 끝내. 제발 제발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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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그렇지. 커트 이트였지만 그래도 검마 끝. 이제 7월 4일 확정 해방을 합니다. 가볼게요. 아, 창뱃은 거공 2개 먹었다고 뜨진 않네요. 오, 어머나, 안 죽으세요 왜? 명줄이 좀 기시네. 죽을 줄 알았는데. 카트! <laughs> 잘 가시게! 제네시스 해방 퀘스트 끝! 와. 자, 770 보이시죠? 모든 군단장 보스, 검미솔 보스는 다 잡았습니다. 이제 단 230만 올리면 해방입니다. 오늘은 아까 전에 이 매그너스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웃기죠? 매그너스부터 단 하루 만에 하드수, 하드데미안, 하드윌, 하드루시드, 하드 지닐라까지 격파를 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방이 단 3주면 되는 거야. 근데 오늘 하루 만에 이거 다 깼다는 거는 저도 진짜 진짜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혼란스러워요. 딱 나 때는요 8개월이 그래. 8개월이. 반레온 잡고 한 달, 아카이온 잡고 두 달째, 자 매그너스 잡고 세 달. 야, <laughs> 와, 이건 진짜 엄청나다. 다시 한번 제네시스 패스가 GOAT라는 게 느껴지네요. 근데 목요일 해방 바로 안 할게. 어차피 해방 런 뛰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서 저는 해방 무기를 콘텐츠로 뛸게요. 잠재랑 그 돈을 준비해서 세팅해갖고 보여드릴게요. 자, 렌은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다들 이제 해방하고 나서 제가 해방 렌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